미스터트롯2가 우승자와 top3를 결정하고 화려한 막을 내린 후 10여일이 지났는데요. 결승전 top 7에는 들지 못했지만 시청자들의 머릿속에 남아있는 가장 애석한 탈락자 한 분을 꼽으라고 하면 누구를 선정하시겠습니까? 저는 많은 사람들이 김용필을 선정하리라 믿습니다. 정통 트로트의 진수를 보여준 김용필은 마스터 예심 미에 선정되었는데요. 40대 후반의 중년 보이스로 시청자들에게 크게 어필했고 데스매치 팀장으로 매력이 넘쳐 흘렀습니다. 미스터트롯2 최대 수혜자는 5억 원의 상금을 탄 안성훈이 아니라 김용필이란 말이 있는데요. 오늘 방송에서는 미스터트롯2 진선미를 제치고 김용필이 최대 수혜자인 이유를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탈락한 김용필이 최대 수혜자인 이유 5가지는 무엇일까요? 첫째, 미스터트롯2 탑7의 전속 매니지먼트와 계약 완료. 비스타 컴퍼니는 자사가 가지고 있는 아티스트 매니지먼트 역량과 TV조선 방송 프로그램 등을 활용하여 김용필을 가수뿐만 아니라 MC 등 종합 엔터테이너로 육성할 예정이라고 전격 밝혔는데요. 이런 내용을 보면 TOP3 전국 투어 콘서트에도 전격 합류하여 MC 겸 가수로 활동하고 후속 TV 프로그램에도 합류하여 큰 역할을 맡을 것이 확실해 보입니다. 둘째, 경연곡 중 인기 대표곡 갖고 있는 자 누구인가? 탑세븐을 비롯한 101명의 경연 참가자 중 수많은 곡들이 방송에서 선보였는데 여러분들은 무슨 노래를 기억하고 계십니까? 저는 솔직히 김용필의 낭만에 대하여가 가장 기억 속에 남아있는데요. 그만큼 임팩트가 있는 감동의 노래를 해서 시청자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다고 생각됩니다. 셋째, 미스터트롯2 스페셜 콘서트 주인공도 김용필이었다. 강력한 우승 후보 중 한 명으로 꼽히기도 했는데 준결승을 앞두고 음이탈 실수로 탈락해 아쉬움을 자아냈습니다. 하지만 김용필의 노래는 시청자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고 다시 보고 싶은 무대로 꼽혀 최백호와 함께 듀엣 무대를 선보였는데요. 진선미보다 더 주목받는 화려한 무대를 장식했습니다. 최백호는 김용필에게 레이스는 아직 안 끝났다. 이제 시작이다. 겨우 한 번 넘어졌을 뿐이다.
저도 수없이 넘어지면서 오늘까지 왔다. 용기 잃지 말고 힘내시라고 응원하여 힘을 실어주었습니다. 넷째, 아나운서 출신으로 주목도와 화제성에서 압도적. 매일경제 아나운서로 경연에 참가하여 예선 미를 차지한 후 장윤정 심사위원으로부터 이제 사표내도 되겠다는 극찬을 받고 사표를 제출하였는데요. 현직 아나운서의 특수성과 중년 보이스의 특유의 가창력으로 늘 화제를 몰고 다녔으며 경연곡도 낭만에 대하여, 열애, 당신, 평행선 등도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다섯째, 평론가, 방송가도 김용필의 가창력과 능력을 인정하다. 조갑제 평론가는 유튜브 방송에서 가창력 등 모든 면에서 뛰어나 강력한 우승 후보자는 김용필이라 지목하고 준결승 탈락을 아쉬워하기도 했습니다. 방송가는 김용필을 찾았는데요. 미스터트롯2 탈락 이후 더 트롯쇼에 출연했고 빅컬처 엔터테인먼트와 계약을 맺으며 가수로서 제대로 된 출발을 알렸습니다. 결승 문턱에서 탈락하여 아쉬움을 삼켜야 했지만 뛰어난 재능과 매력이 넘치면 언젠가는 알아준다는 평범한 진리를 김용필을 통해서 배우게 됩니다. 전국 투어 콘서트와 방송 프로그램에서 김용필이 가창력과 재능을 마음껏 발휘하여 대중들에게 기쁨을 안겨주길 바라봅니다. 연예가의 한 뉴스를 심층 분석하는 연예포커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과 관심입니다. 감사합니다.